황준서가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된다. 일일 창원 엔씨파크에서 진행되는 이천이십오 KBO리그 엔씨 다이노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황준서는 한화의 선발 투수로 등판한다. 장충고 출신인 그는 이천이십사 년 전체 일 순위로 한화에 지명될 만큼 뛰어난 재능을 가진 좌완 투수다. 지난해 삼월 삼십일일 대전 캐트위즈전에서는 오 이닝 삼 피안타 일 피홈런 이 사사구 오 탈 삼진 일 실점을 기록하며 데뷔전에서 선발승을 거둔 kbo 리그 역사상 열 번째 고졸 신인으로 이름을 남겼다. 그러나 프로 생활은 쉽지 않았다. 이후 선발과 불펜을 오가며 안정적인 자리를 찾지 못했고 시즌 성적은 서른여섯 경기, 칠십이 이닝, 이 승 팔 패 일 홀드, 평균 자책점 오 점 삼팔에 그쳤다. 올해도 출발은 순탄치 않았다. 일 군 스프링 캠프 명단에서 제외된 후 퓨처스리그에서 시즌을 시작해야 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점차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 오월 이십일일 울산 엔씨전에서는 삼 점 일 이닝 이 피안타 이 사사구 사 탈 삼진 이 실점, 일 자책으로 길게 버티지는 못했지만 예전보다 더 날카로운 피칭을 선보였다. 이후 오월 이십칠일 잠실 엘지전에서는 오 이닝 삼 피안타 사 사사구 일 탈 삼진 이 실점으로 패배를 기록했지만 일 위 엘지 타선을 상대로도 선전하는 모습을 보였다. 사령부 역시 만족감을 드러냈다. 오월 삼십일일 만난 김경문 한화 감독은 황준서 선수가 작년 대비 패스트볼 움직임이 향상됐다. 속도가 백사십사 킬로미터라도 백사십칠 킬로미터에 버금가는 공의 힘이 생겼다며 크게 칭찬했다. 물론 개선할 부분도 있다. 김 감독은 제구력과 주자 처리 능력을 다듬어야 한다. 우리 팀 타격이 약하니? 불필요한 실점은 승리를 어렵게 한다며 사실 이 군에서 준비해야 할 부분들이다. 일 군은 승리가 중요한 무대라 현장에서 고치기는 쉽지 않다. 그래도 야구 센스가 뛰어나다. 양상문 코치도 많이 지도하고 있다고 말했다. 이어 현재 상태는 좋다. 다음 경기 일 일 엔씨전 에서는 오 이닝을 채우고 일, 이 타자 더 상대시킬 계획이다. 지난번에 오 이닝을 던졌으니 이번엔 육 회에도 등판해 한 타자를 상대할 것이다. 가능한 한 많은 타자를 맞이했으면 한다고 투수 운영 계획을 밝혔다. 앞서 언급했듯 황준서는 올해 오월 이십일일 엔씨와 한 경기를 가진 바 있다.
당시 일 회 말 실책으로 일 점을 내줬지만 이, 삼 회 말을 연속 삼 자 범퇴로 막았다. 사 회 말 박건우에게 일 타점 일 루타를 허용하며 조기 강판됐지만 분명한 성장세를 보였다. 경기 운영 능력이 향상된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좋은 모습을 기대해볼 만하다. 과연 일일 경기에서도 황준서의 상승세가 이어질지 주목된다. 한편 엔씨는 이준혁을 선발로 내세운다. 이천이십이 년 이 차 일 라운드 십 순위로 입단한 그는 다양한 구종을 갖춘 우완 투수다. 오월 삼일 롯데전과 오월 오일 케이티전에서 각각 일 점 이 이닝 일 실점, 일 이닝 이 실점을 기록한 바 있으며 이번이 첫 선발 등판이다. 한화 이글스가 복귀한 엔씨파크에서 엔씨 다이노스와 맞붙는다. 외국인 투수 원투펀치를 앞세웠음에도 일 위 엘지 트윈스에게 위닝 시리즈를 내준 한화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관심이 모아진다. 김경문 감독이 이끄는 한화는 삼십 일부터 창원 엔씨파크에서 이천이십오 신한 솔뱅 케이보리그 엔씨와 주말 삼 연전을 펼친다. 양팀은 지난 이십에서 이십이 일 엔씨의 김씨 홈구장 둘산에서 경기를 가진 바 있다. 이번 대결은 그로부터 팔 일 만에 재회다. 특히 이번 삼 연전은 삼월 구조물 사고 이후 두 달 만에 엔씨파크에서 열리는 일 군 정규 경기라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 현재 한화는 시즌 전적 삼십이 승 이십삼 패로 이 위, 엔씨는 이십삼 승 삼 무 이십오 패로 팔 위를 기록 중이다. 최근 이 위 경쟁을 벌이는 롯데 자이언츠와 단독 선두 엘지를 연속으로 상대했던 한화는 롯데전에선 위닝, 엘지전에선 루징 시리즈를 기록했다. 총 삼 승 삼 패로 승률 오 할을 유지했으며 세 경기가 연장전까지 갈 정도로 치열한 접전을 펼쳤다. 강팀들을 상대로 나쁘지 않은 성적이었지만 아쉬운 점도 남았다. 최근 열 경기에서 선발 승리는 단 두 번에 그쳤다. 한화는 지난 이십삼 일 대전 롯데전에서 선발 라이언 와이스가 팔 이닝 십일 탈 삼진 이 실점의 호투로 시즌 팔 승을 추가한 이후 선발 승리가 없었다. 이십사 일 류현진은 오 이닝 삼 실점으로 최상의 컨디션은 아니었지만 기본 임무는 수행했다. 이날 경기에서 홈런 두 발 포함 십이 안타로 타격은 괜찮았으나 결국 연장전 끝에 패배했다. 선발진이 일찍 흔들린 경우는 이십오 일 문동주가 사 회까지 무실점으로 호투하다 오 회에만 육 실점하며 사 삼분의 이 이닝 육 실점을 기록한 경기가 유일했다. 다행히 이날은 연장 십 회 말 끝내기로 팔 칠 승리를 거두며 위기를 넘겼다.
이 회까지 육 영으로 앞서가던 한화는 문동주의 육 실점으로 동점을 허용했지만 롯데와의 접전 끝에 극적인 승리를 쟁취했다. 그러나 엘지와의 삼 연전에서는 타격이 투수들을 제대로 뒷받침하지 못했다. 이십칠 일 대체 선발 황준서가 오 이닝 이 실점으로 훌륭한 투구를 펼쳤으나 타선의 침묵으로 시즌 첫 패를 당해야 했다. 이십팔 일 코디 폰세는 칠 이닝 팔 삼진 사 실점을 기록했는데 평소의 위력은 아니었지만 기본적인 임무는 수행했다. 이날은 연장전 승리로 위기를 모면했다. 이십구 일에는 육 안타 일 득점에 그치는 부진 속에서도 와이스가 육 이닝 일 실점으로 호투했으나 승패와는 무관했다. 한화는 이번 주말 엔씨전에서 류현진, 엄상백, 황준서가 차례로 마운드에 오를 예정이다. 류현진은 올 시즌 처음으로 엔씨와 맞대결한다. 지난 시즌 네 경기에서 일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일사로 만족스러운 성적을 남기진 못했다. 전반기 두 경기에서는 각각 칠 이닝 팔 케이 삼 실점, 육 이닝 팔 케이 이 실점으로 호성적을 거두었으나 후반기에는 오 이닝 사 실점, 삼 자책, 삼 이닝 사 실점으로 부진했다. 엄상백과 황준서에 대한 기대는 크지만 현재 상황으로는 완벽한 투구를 기대하기 어렵다. 엄상백은 부진으로 이 군에서 조정을 받은 뒤 삼십일 일 문동주를 대신해 일 군에 복귀한다. 퓨처스리그에서의 두 경기, 삼 삼분의 이 이닝 이 실점, 삼 이닝 삼 실점, 도 안정적이진 않았다. 황준서는 유월 일일 사 일 만에 등판이라는 부담을 안고 마운드에 선다. 시즌 첫 승을 위해서는 타선의 지원이 필수적이다. 과연 한화가 엔씨 상대로 투타 균형을 맞추며 승리를 거둘 수 있을지 주목된다. 일 군 스프링캠프에 참가하지 못했던 황준서가 스스로 만든 기회를 잡았다. 좌완 유망주 황준서는 이천이십사 년 kbo 신인 드래프트 일 순위로 한화 이글스에 입단했다. 지난 시즌 선발과 불펜을 오가며 서른여섯 경기, 칠십이 이닝, 이 승 팔 패 일 홀드, 평균 자책점 오 점 삼팔을 기록했다. 데뷔 첫 해부터 일 군에서 다양한 경험을 쌓은 것은 긍정적이었지만 선발이든 중간 계투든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주진 못했다. 김경문 감독은 황준서에게 가장 적합한 역할이 선발이라고 판단했다. 다만 완전한 선발 투수로 성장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평가했다.
프로 첫해 체력 부족을 드러낸 황준서 역시 오 이닝을 버티는 게 예상보다 어렵다고 고백한 바 있다. 김 감독은 황준서를 일 군 스프링캠프 명단에서 제외하기로 결정했다. 에프에이 시장에서 엄상백을 영입한 한화는 이미 개막전 오 선발을 확보한 상태였다. 당장 일 군 선발 자리가 부족하지 않은 상황에서 황준서는 이 군 캠프에서 선발로서의 기초를 다지게 됐다. 김 감독은 일 군에 합류하지 못한 황준서가 이를 자극으로 삼길 바랐다. 자기 개발과 체력 단련에 집중할 시간을 주고 싶었다며 좌절하지 않고 더 강하게 돌아오길 기대한다고 말했다. 동시에 시즌 중 선발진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며 가능성을 열어두기도 했다. 올 시즌 한화는 탄탄한 선발진을 바탕으로 선두 경쟁에 뛰어들었다. 이 군 캠프와 퓨처스리그에서 시즌을 시작한 황준서는 꾸준히 로테이션을 소화하며 일 군 콜업을 기다렸다. 부진한 엄상백이 이 군으로 내려가면서 황준서는 지난 이십일 일 일 군에 합류할 수 있었다. 엔씨전에 선발로 나선 그는 삼 점 일 이닝 이 피안타 이 볼넷 사 삼진 이 실점, 일 자책을 기록했다. 두 번째 기회인 엘지전에서는 오 이닝 삼 피안타 사 볼넷 일 삼진 이 실점으로 호투했다. 팀이 일 이로 패의 패전을 기록했지만 선두 엘지 타선을 상대로 당당한 투구를 보였다. 김 감독은 다음 등판도 기대되는 모습이라며 칭찬했다. 황준서는 유월 일일 엔씨전에 시즌 세 번째 선발 등판한다. 이번 역시 그가 스스로 잡아낸 소중한 기회다.